역시 세상은 거꾸로 봐야 제맛이지. 꺼꿀! 역시 세상은 거꾸로 봐야 제맛이지. 꺼꿀! 히야! <laughs> 이제 좀 예쁘네. 아니, 왜 자꾸 어지르는 거야? 본때를 보여줘야겠군. 꺼꿀! 으아! 한꺼번에 덤비는 게 어딨어, 꺼꿀! 불공평해, 꺼꿀! <laughs> 어때? 재밌지, 꺼꿀? 거꾸로인 세상은 최고라고! <laughs> 꺼꿀! 역시 세상은 거꾸로 봐야 제맛이지. 꺼꿀!
이야, 이렇게 매달리니까 모든 게 거꾸로 보여.
<laughs> 맞아, 맞아. 거꾸로가 최고라고. 꺼꿀! 자, 뚜두두두두두두. 이야, 하! 꺼꿀! 히야! <laughs> 이제 좀 예쁘네.
아, 이럴 때 청소라니.
아, 청소하기 싫다.
에? 저게 왜?
어떤 녀석이 장난친 거지?
원래대로 돌려놓자, 쭈.
아, 대체 누구야? 귀찮게.
뭐야? 저거 내가 예쁘게 해놓은 건데.
자.
자. 아니, 왜 자꾸 어지르는 거야? 본때를 보여줘야겠군. 꺼꿀!
뭐 하는 거야, 쭈? 우와, 재밌어 보여. 나도 할래, 라랑. 어? 찾았다. 거꾸로 뒤집는 걸 좋아하는 꺼꿀핑이야, 쭈.
네. 자,
꺼꿀핑!